자, TJ쿠폰 전설 변신 도전인데요. 그 기간 동안에 전설 변신 한번 좀 빠르게 도전을 한번 해봤습니다. 처음으로 도전했는데 실패를 했고요. 요번에 제발 TJ 쿠폰으로 꼭 좀 전설 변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냥 가감없이 바로 눌러보도록 할게요. 자, 눌렀습니다. 자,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 드슬! 네, 경비병 창이 나왔습니다. 아쉽게도 전설 변신이 되진 않았네요. 뭐 어쩔 수 없죠. 리셋하고 있으니까 요거 돼가지고 전설 변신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TJ 쿠폰, 네, 좀 해볼 텐데요. 지난번에 한번 전설 도전을 해서 좀 실패했습니다. 다행히 이게 기간 동안에 한 거라서 다행히 이제 전설 쿠폰 해서 도전할 수가 있는데요. 제 본캐는 지금 실패를 했습니다. 실패를 했지만 어쨌든 이 부캐는 제발 성공을 좀 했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럼 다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테를, 어우, 정말 좋은 자리. 네, 정말 여기, 어우, 뭔가 좀 좋은 자리네요. 딱 좋은 자리에서, 자, 이 자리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나오기를. 네, 전설입니다. 전설 도전. 자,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제발 기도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누르겠습니다. 제발. 눌렀습니다. 자, 전설 눌렀고요. 자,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발 꼭 이번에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, 가자! 제발! 아, 역시나 쉽지가 않네요. 네, 진데스 레드가 나왔는데요. 진데스 레드는 있습니다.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는 고민을 해보도록 할 텐데, 일단은 전설 도전 또 실패를 했습니다. 어쩔 수 없겠죠. 뭐 리셋을 하든 뭐 어떻게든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, 어쨌든 안타깝게도 실패를 했습니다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영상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.